물속에 또 다른 호수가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이건 그냥 시적인 표현이 아닙니다. 실제로 과학자들이 심해 탐사 중에 물속 호수를 발견했거든요. 멕시코만의 바닷속 천 미터 아래 바닷물 속에 또 하나의 호수처럼 생긴 공간이 존재해요. 겉으로 보기엔 바다와 다를 게 없는데 다가가면 뚜렷한 경계가 보여요. 마치 연못처럼 말이죠. 이 물속 호수에 빠진 잠수정은 물 위에 뜨지 못하고 가라앉아 버립니다. 왜냐고요? 그곳은 brine pool, 즉 고염분 수역입니다. 일반 해수보다 염분이 무려 다섯 배나 높고 밀도도 훨씬 높아서 일반 바닷물과 섞이지 않고 따로 층을 이룹니다. 심지어 물속에 있는 물결도 존재하고 해안처럼 보이는 가장자리도 있죠. 더 놀라운 건 이 안에도 생명체가 산다는 사실입니다. 보통 생물이 살 수 없는 환경인데도 이 죽음의 호수 안에는 특수한 세균과 심해 생물들이 적응해서 살고 있어요. 마치 외계 생명체의 서식지를 보는 느낌이죠. 그래서 과학자들은 이곳을 지구 안의 외계 세계라고 부릅니다. 우리가 아는 지구보다 훨씬 더 기묘하고 놀라운 세상이 깊은 바닷속에 존재하는 거예요. 혹시 바닷속 여행 중 이 물속 호수를 만난다면 들어가 보시겠어요? 하지만 조심하세요. 빠지면 다시 못 나올지도 모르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로 알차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